기대해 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바로 힘을 쓰기 시작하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우창, 밀고 들어오는 우창. 자세를 한껏 낮춰봅니다. 밀치기에 되치기를 이어가는 양측 선수들. 첫 만남부터 강한 공격성을 드러내고 있는 우창과 청범. 우창은 뿔치기, 청범은 밀치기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쭉 밀고 들어가는 우창. 밀어붙이는 기술만으로도, 그런 단순한 기술만으로 상대를 제압하긴 어려운 만큼, 자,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붙여보는 우창. 찬스를 잡을 뻔했던 우창. 다시 전열을 가다듬는 청범. 잠시 방심했던 청범이 녹을, 목을 내줄 뻔했고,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밑으로 파고 들어간 청범, 허용하지 않았던 우창. 자세가 높으면 불리한 만큼 자세를 낮게 두어야 되는 양측 선수들입니다. 뿔각의 중심이 낮은 비녀뿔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밑으로 파고 들어본 우창, 잘 받아낸 청범. 울장 근처까지 가고 있는 양측 선수들입니다. 돌아 들어와야 되는 상황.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삼 분을 넘어섭니다.
후미에 울장을 두고 있는 우창. 좋은 기회라고 봐야 되는 청범. 자세가 높으면 불리합니다. 자, 밀어붙이지 못하는 청범. 되치기를 시도하는 우창. 밀고 나오는 우창. 울장에서 멀어지는 듯한 홍소의 우창. 자, 계속 밀고 나오는 우창입니다. 칠백구십칠 킬로그램. 중량의 격차는 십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밀어붙이기에 역부족인 듯한 청범. 사 분 이십오 초 지납니다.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습적으로 다시 한번 밀어붙여보는 우창. 자, 오 분 공일 초 지나면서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뿔치기까지 겸할 수 있다면 더욱더 승산이 높아질 법한 홍소의 우창. 조금도 빈틈을 내주지 않는 청소의 청범. 자, 다시 뒤에 울장을 두고 있는 우창입니다. 울장치기를 해야 되는 청범. 이 라운드 초반.
자, 밀고 나오는 우창. 상당히 많이 밀고 나오면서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 일단 최선을 다하는 홍소의 우창. 여전히 울장에서 멀지 않은 위치. 절호의 기회를 여러 번 자, 그냥 보내는 듯한 청범. 경기 경험이 부족한 듯한 싸움소들의 모습입니다. 자, 머리치기 한번 시도해본 우창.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힘만으로 과연 상대를 제압해낼 수 있을 것인지 확실한 기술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창과 청범의 경기. 가장 기본적인 공격 자세, 밀치기 자세 이어갑니다. 자, 손원익 우주의 싸움소인 우창, 조진봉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청소 이름은 청범. 밀고 들어오는 우창. 비녀뿔과 비녀뿔의 한판 승부. 뿔끝이 앞쪽으로 약간 더 휜 쪽은 청범입니다. 자, 목치기, 밀치기 들어가는 우창.
쉽게 포기하지 않겠다는 각오만큼은 양측 모두 막상막합니다. 우창과 청범. 구 분 삼십삼 초 지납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뿔을 간간히 걸면서 또 밀치기 이어가보는 우창. 삼 라운드 초반 타고난 뿔각과 뛰어난 목힘입니다. 그동안 연마해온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잘 받아내는 청범. 힘과 기술 이외에도 강한 투지와 근성이 요구되는 프로 싸움소들입니다. 자, 칠백일 킬로그램에서 팔백 킬로그램까지 을종 체급 선발 등급입니다. 제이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여보는 우창.
아직 경기 경험이 부족해 보이는 우창과 청범인 만큼 중앙보다는 외곽에 주로 자리를 잡으면서 비교적 단순한 기술 구사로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창과 청범의 경기. 수많은 상대를 만나 기량과 기술을 쌓으면서 상위 등급으로 성장 발전해 나아가야 되는 우창과 청범. 십삼 분 십육 초 지납니다. 비교적 안쪽으로 경기장 중앙 가까이에 자, 밀고 들어온 양측 선수들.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청범. 좀 더 힘을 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물러서는 우창. 네, 홍소의 우창 순식간에 전의를 상실하면서 깨끗하게 포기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네, 잠시 후 제삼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